지금 맛집 소개를 하러 갈 건데요. 아기 낳고 처음으로 부모님께 아기를 맡기고 촬영을 빙자한 외식을 하러 고고! 얼른 이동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왔어요, 왔어. 사케 아주 아담한 곳이야. 사케류가 매우 많지만 우리는 여기서 먹고 나왔어요. 먹고 나왔는데 간단한 평가를 하자면 연어를 많이 드시고 싶으시다면 바쁜 시간대는 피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주류 없이 먹다 보니까 느끼해서 <laughs> 많이 못 먹어서 한 시간이도 충분하다라는 거. 어떤 후기가 있을까요, 남편?
크래커 추천.
아, 크래커랑 생크림 추천. 너무 맛있게 먹었지. <laughs> 크래커 초밥밥 없이는 연어를 4판 먹기 힘듭니다. 이제 당분간 연어 안 먹어.
뭐라고? 아, 늦게.
<laughs> 늦게 오빠 토할 것 같아.
많이 못 먹는 거야.
사람 없는 데로 가서.